<봐라> <봐라> 안녕하세요 눈 보니까 어때? 어, 비가 오네. 비가 와? 헤인나 이건 비가 아니라 눈이라는 거야. 눈! 눈사람! 어, 눈사람이래. 가볼까? 눈사람? 눈사람 보러 가볼까? 눈사람! 눈사람. 어, 어, 이어지. 보다가. 아! 우와! 이구들어 <놀라> 응. 어, 두 다다 다다 넘어졌네. 넘어졌어? 응. 다시 해볼까? 이 사람 안 넘어지게 해볼까? 오, 오지. 어어. 눈사람 머리가 떨어졌어. 나 머리 떨어졌지. 어떡하지? 헨리가 잡아서 올려줘 머리. 머리 올려줘. 눈사람 머리 올려줘. 어, 어, 엄마가 올려줘. 하하. <laughs> 이 어려운 건 엄마 보고 하는 라 거야. 헨리야, 눈사람 아저씨 다음에 만나요 인사할까? 또, 또 만나러 오자. 아야야야 아, 아빠랑 또 재미있는 데 가자.